이번 영상에서는 도서 대여 프로그램 만들기, 네, 도서 대여 기능 만들고 있죠. 이번에 UI 컨트롤과 데이터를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I 컨트롤 구성을 했죠. 이제 데이터와 이 UI 컨트롤 연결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가 이제 데이터 액세스 모듈에 있죠. 그래서 use절에서 이 데이터 액세스 모듈을 사용하겠다라고 use를 해야 되는데, 자, 이 하단에 use절에 넣을 건데 Alt F11 누른 상태에서 데이터 액세스 모듈 추가하고 OK 버튼 눌러서 implementation 구현부에서 사용할 유닛을 추가를 합니다. 자, 이제 데이터 액세스 모듈에는 이 세 가지 테이블을 저희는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대여 테이블을 먼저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소스를 이용해서 테이블에 대한 소스를 하나 만들 거고요. 자, 이름을 ds rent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ds rent 줬고 dataset은 query rent를 이용을 할게요. 자, 그리고 이 그리드에서 또 이 데이터 소스를 이용해서 렌트 테이블을 바라볼 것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소스를 ds rent로 잡으면은 이렇게 쭉 항목들이 나오죠. 자, 이 column을 수정하기 위해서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column editor 추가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add all fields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메뉴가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이 데이터 액세스 모듈에서 요 컨트롤들이 active가 되어 있는지 활성화되어 있어야만 실제 데이터베이스와 연결을 해서 이런 필드 정보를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active 속성을 true로 꼭 설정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했고, 자, 여기에서 사용할 항목들만 추가를 할 거기 때문에 이 일련 번호 같은 것들은 삭제를 delete 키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항목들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름, 이렇게 쭉 나와 있네요. 자, column의 길이랑 타이틀을 먼저 수정을 할게요. 타이틀은 도서 제목, 그리고 크기는 약 200 정도, 그리고 이름은 크기는 한 80 정도 줄까요? 80 정도고, 캡션은 회원명, 그리고 대여 일자, 그리고 반납 예정일, 그리고 대여 여부, 네, 이렇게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대여 여부도 YN 뭐 이렇게도 뭐 훌륭하긴 하지만 앞에서 했던 것 같이 calculated 필드를 이용해서 이 대여 여부가 대여 중 아니면 대여 가능 이렇게, 네, 대여 중 반납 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alculated 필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data access 모듈로 네, 넘어가셔서 query rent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field editor 네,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add all field, 그 다음에 추가 하나 필드를 새로 만들겠습니다. 자, rent return 이라고 만들고 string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calculated. 자, 이렇게 만들었고 앞에서 했던 것과 같이 네, query rent component에 on calc field 이벤트를 생성한 다음에 이번에도 이름으로 할게요. query rent에 rent return yn이 y일 경우에는 query rent에 rent underbar return string 필드에 string을 대여 중 반납이 됐다는 거죠. 반납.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대여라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저희 뭐 테스트 케이스를 한번 볼까요? 대여 가능, 반납, 여긴 반납으로 하겠습니다. 네, 대여 또는 반납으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calculated 필드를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요 column을 calculate 만들었던 필드로 변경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현재는 나오지 않지만 네, 실제 구동하는 시점에서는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자, 요거 확인하기 위해서 main form에서 네, 대여 버튼 눌렀을 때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 rent form을 추가를 해야겠죠. Alt F11 눌러서 rent form 선택해서 implementation 쪽에 추가하고요. 동일하게 할당되지 않았으면은, 렌트가 할당되지 않았으면은 frm rent는 t frm rent를 생성해야겠죠. 부모는 네, 이 폼으로. 자, 만약에 네, 그래서 부모도 parent는 pnl 레이아웃으로 설정하고 rent border style은 bs none으로, 그리고 rent align은 al client로, 그리고 frm rent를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간 줄이 나오죠? 어자인드, n과 e가 빠졌네요. 바뀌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 네, 컴파일 해보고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여 누르면은 이렇게 뭐 대여 여부도 반납, 대여 이렇게 네, 표시가 되었네요. 자, 제목을 조금만 더 키울까요? Column editor의 타이틀을 적당하게 220 정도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대여 관련된 내용을 추가를 했고요. 이제 회원 정보와 도서 정보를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data source를 한 번 더 추가를 해서, 자, 너는 이쪽에 표현될 거다. 그래서 ds rent user라고 짓고 dataset도 query rent user라고 네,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항목은 DB 에디터의 항목은 data source는 네, rent user, 그리고 필드는 name, 생년월일은 rent user고 생년월일은 birth, 그리고 연락처는 phone. 네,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자, data source를 하나 더 추가해서 도서 쪽에 진행하겠습니다.
ds rent book, 그리고 dataset은 rent book. 네, 그리고 제목은 data source는 rent book, 그리고 데이터 필드는 타이틀, 저자도 data source는 rent book, author, 그리고 가격은 data source는 book, 그리고 필드는 price. 이렇게 네, 저장을 했고요. 자, 여기 보니까 이제 가격이 그냥 뭐 쉼표 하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래도 좀 신경을 써서 하겠습니다. 자, 이 포맷을 맞추기 위해서는 필드를 생성한 다음에 해당 필드 price 어딨나요? Price의 display format이라고 있어요. 네, 샵, 콤마, 샵, 샵 0으로 하면은 자, 세 자리마다 네, 쉼표가 찍히도록 구성이 되고요. 뭐 지금 이 query는 전체는 뭐 select all로 해가지고 전체 query가 됐지만 실제 여러분들은 필요한 네, 항목들만 검색을 하는 것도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미지를 표현을 할 거예요. 이미지를 표현할 때는 이 데이터 그 소스에 데이터가 변경이 되는 시점에 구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on data change에 이미지를 load해오는 기능을 사용할 건데, 이미지 load해오는 기능은 이 common functions에 있죠. 이 common functions도 use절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현부에만 필요한 거니까 implementation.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Load image from blob field에서 할 거고요. 얘는 user이죠. img user, 그리고 필드가 필요하네요. T 필드로 하고 필드는 dm data access의 query rent user인가요? User의 field by name 그래서 user 이미지에 있는 것들을 가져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필드가 여기에 이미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L 필드라고 하겠습니다. local에 L 붙여서 as t profild로 네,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이 이제 rent user 같은 경우에는 뭐 데이터 뭐 set의 상태가 변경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처리를 할 때는 만약에 browse 모드일 때만 dm data access의 query rent user 점 state가 ds browse 일 경우에만 뭐 처리를 하도록 하는 등이 필요하죠. 브라우저가 아닐 경우에는 exit 이렇게 하면 더욱 좋습니다. 자, 그리고 도서 쪽도 처리를 해볼게요. 네, 도서 같은 경우에는 이 data change 이벤트에 복사해서 한 번 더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Book 그리고 book image죠. 네, 이렇게 처리를 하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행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볼까요? 자, 대여 화면을 여는데 자, invalid variant operator. 자, 어디에서 발생을 했을까요? 자, 이런 것들은 아마 이런 쪽에서 발생을 했을 것 같아요. 대여를 했는데 query rent user가 상태가 아, 참, 제가 어쩌다가 ds browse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없는 실수를 했네요. 자, 대여 누르고 넘어갔죠? 네. Breakpoint는 F5로 추가 삭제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저희가 이미지 컨트롤에 대해서 뭐 stretch 속성을 주질 않았네요. 자, stretch 속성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컨트롤에 자, stretch로 줄여주고 그리고 비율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proportional 속성을 주겠습니다. Proportional과 stretch 돼요. 네. 이렇게 네, 구성이 됐네요.
보니까 홍길동은 제가 이 사진이 등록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바뀌지가 않는군요. 네, 도서는 바뀌는데 회원 정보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왜 그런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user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소스와 마스터 필드가 네, 등록이 안 됐었네요. Index field names는 되어 있고 돼요. 홍길동. 네, 이렇게 하면은 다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Shift Control S로 중간중간 네, save all로 작업하시던 거를 전체 저장을 한 습관 가지시고요. 자, 요렇게 이제 UI 컨트롤과 데이터 연결을 할 때 이미지 그 정보도 이미지 컨트롤에 표현되도록 네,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회원과 도서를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정보에서 검색하는 기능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